지난주 코스트코 47만원 장바구니 추천템, 가격이 낮은 순서대로 하나씩 살펴볼게요. 유기농 바나나. 델몬트 바나나가 더 싼데 오늘은 유기농이 더 맛있어 보여서 한 송이 사왔어요. 단맛이 강하고 쫀득하고 맛있어요. 깐 메추리알 1kg. 쿠팡이나 대형마트, 동네마트 대비 코스트코 깐 메추리알 가격이 제일 저렴해서 매번 구매하고 있어요. 메추리알 장조림 해 놓으면 밑반찬으로 든든해요. 오리진 단팥빵. 단팥빵을 좋아해서 세일할 때 담아왔어요. 한 개씩 소포장으로 20개 들어있고요. 세일가 기준으로 개당 500원 정도. 크기가 작은 편이라 한 번에 먹기 좋아요. 유통기한은 3일에서 4일 정도 되니까 유통기한 마지막 날까지 먹다가 남은 건 냉동실에 보관 후 생각날 때마다 꺼내 F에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면사랑 멸치칼제비. 면 요리를 좋아해서 세일하는 품목 위주로 하나씩 담아오는데 이번에는 멸치칼제비 사왔어요. 라면 끓이는 것처럼 끓이면 되고 면이 부드럽고 감칠맛 나는 국물 맛이 좋아요. 비요뜨 초코링. 집 앞 마트에서 한 개에 1,200원에 파는데 세일하지 않아도 개당 1,000원꼴에 구매할 수 있어요. 세일할 때 구입하면 시중 최저가, 개당 1,000원도 안 하니까 진짜 싸요. 오독오독 씹히는 초코링이 맛있어요. 아이들 간식으로 왕추천. 소고기 버섯 비빔밥. 코코에 가면 세일하는 냉동볶음밥은 꼭 하나씩 구매하는 편인데요. 이번 주에는 풀무원 소고기 버섯 비빔밥 담아왔어요. 후라이팬에 조리도 되고 전자레인지 조리도 가능해요. 넓은 볼에 냉동 상태의 밥 담고 다이소에서 구입한 실리콘 뚜껑 덮고 4분 정도 돌려주면 완성. 간장 양념, 참기름 넣고 싹싹 비벼주면 세상 맛있는 소고기 버섯 비빔밥이 완성됩니다. 집에 쌈채소나 나물이 있으면 같이 비벼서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 참치마요 주먹밥. 한 봉에 총 12개가 낱개 포장되어 있어요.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기 조리 모두 가능하고 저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간편하게 먹어요. 편의점 삼각김밥과 결이 완전 다른 이 주먹밥은 짠 것 같으면서도 살짝 느끼한 그런 맛. 간편하게 먹기는 좋은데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안 맞네요. 예맛 오곡 누룽지. 이거 도대체 언제 세일할까요? 기다리는데 안 하네요. 그래도 살 수밖에 없는 최애 누룽지. 쌀, 현미, 찹쌀, 보리, 흑미 모두 국내산이고요. 150g씩 10봉이 들어있어서 가격도 괜찮아요. 냄비에 물을 넉넉하게 붓고 반 정도 넣고 10분 이상 푹 끓여주면 됩니다. 한 봉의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그냥 눈 대충으로 먹을 만큼 넣고 남은 건 다이소 밀폐집게로 보관하고 있어요. 압력밥솥으로 누룽지 만들어 먹는 거랑 비슷한 맛이 나서 진심 강추. CJ 유기농 맛밤. 밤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일할 때 꼭 쟁이세요.
정가 15,990원인데 세일하면 1,349원으로 시중 최저가. 마트에서 한 봉에 1,000원 하는 것도 봤고 쿠팡에서도 파는데요. 쿠팡에서 파는 건 CJ 맛밤이고 코코는 CJ 유기농 맛밤이에요. 이왕이면 유기농이 더 좋겠죠? 저는 두 박스 쟁여놨더니 든든해요. 다이어트 간식, 아이들 간식으로 좋아요. BBQ 닭강정. 요즘 외식 물가 너무 비싸요. 냉동 닭강정 쟁여놨다가 먹고 싶을 때 조리해서 먹으면 외식비 절약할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촉촉하게 먹을 수 있고 F에 구워 먹으면 촉촉하면서도 조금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요. 튀김옷이 두꺼운 편이긴 한데 양념맛이 맛있어서 자주 사 먹어요. 호두 정과. 호두 자체가 맛있는데 달달한 옷 입혀놓으니 세상 맛있는 맛. 칼로리가 생각보다 높아서 하루에 딱 5알만 먹고 있어요. 나중에 세일할 때는 2통 구입할 예정. 진짜 맛있어요. 강추. 씨앗젓. 젓갈 종류를 좋아해서 씨앗젓도 세일할 때면 구입하는 편이에요. 오징어젓, 청어알, 낙지젓, 해바라기씨, 호박씨가 잘게 다져서 들어있는 젓갈인데 국내산이 아니라서 가격이 착해요. 간이 세지 않아서 좋고 누룽지 먹을 때 곁들이거나 상추에 따끈한 밥 올리고 씨앗젓 올려 먹어도 맛있어요. 더블업 체다치즈. 이 치즈 한동안 세일 안 하더니 드디어 세일하길래 장바구니에 쏙 담았어요. 한 봉에 총 10장의 치즈가 들어있고 장당 263원 정도 하니까 가격이 진짜 착해요. 체다 슬라이스 치즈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고 영양 성분도 좋아요. 종가 포기김치 3kg, 재료가 모두 국내산인데 가격이 착해서 자주 구입해요. 양념소가 푸짐하고 갓 담근 김치 맛을 맛볼 수 있어요. 가위로 한입 크기로 잘라서 통에 소분해서 담아놓으면 매끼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양념 소불고기. 코스트코에 가면 고기 종류는 딱 하나만 사요. 하나만 사도 양이 엄청 많아서요. 이번에는 호주산 양념 소불고기를 샀어요. 유통기한은 3일 정도 되니까 오늘 내일 먹을 건 위생백에 담고 남은 건 지퍼백에 담았다가 유통기한 마감 전날 냉동실로 보내요. 집에 있는 버섯, 양파, 당근 넣어서 간편하게 볶아 먹어도 좋고 전골로 해 먹어도 좋아요. 어떤 부위는 부드러운데 질긴 부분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CKJ 남성 면바지. 코코에서 옷을 자주 구입하는데 이번에 산 바지는 사이즈 미스로 실패해요. 브랜드마다 치수가 달라서 허리가 안 맞대요. 뮤패드. 영상 시청용 패드가 필요해서 알아보다가 뮤패드 발견하고 바로 샀어요. 와이파이 전용이고 보호필름 장착, 북커버 케이스도 들어있어요. 이 가격에 속도도 빠르고 화질도 좋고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